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경석쌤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오늘 중학사회의 학습법에 대해서 한번 딱 집어서 말씀드려고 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중학사회 굉장히 내용이 많아요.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그리고 사상, 윤리까지 여러분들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 도대체 <laughs> 뭘 암기해야 되는 거야 라고 좌절하는 학생도 있겠다. 또 반대로 이제 3학년 2학기를 남겨두고 있는 우리 중3 학생 입장에서는 야, 내가 이제 특목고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 그러면 영어, 국어, 사회 세 가지 반드시 들어간다고 하기 때문에 이 사회에 대해서 내가 고득점 맞고 싶어, 이런 학생들이 분명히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 도대체 사회를 어떻게 공부할 것이냐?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이해 없이는 암기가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그 이해라는 것이 뭐에 대한 이해냐? 바로 한 문장으로 쫙 축약될 수 있다. 개념 없이 만점 없다라는 말씀입니다. 오, 개념 없이 만점 없다. 무슨 얘기냐? 이 사회는 여러분 중에서 이해되지 않으면, 즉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줘야 됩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에 대해서 혹은 국가의 정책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생각들에 대해서, 이걸 좀 어렵게 우리가 사상이라고 얘기하죠. 이런 부분에서 조금씩 조금씩 관심을 가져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만 이해가 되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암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또 반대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좀 중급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절대평가잖아요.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나와의 싸움인데, 이 나와의 싸움에서 내가 어떻게 A, B, C, D까지 쭉 갈 거냐에 대한 부분에서 중급자 학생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B, C 정도 되는 학생들, 한 특히 이 80점대나 70점대에서 뭔가 이렇게 훅 <laughs> 점프를 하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돼요. 그런 학생들이 굉장히 답답할 건데, 이런 학생들은 이런 거예요. 대충대충일 수 있다는 얘기죠. 뭐가 대충대충이냐? 개념에 대해서 대충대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러면 사실은 사회현상이라는 거, 예를 들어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이 사회 부분을 보게 되면 이런 거거든요. 우리 가족, 우리 동네, 우리 도시, 그리고 세계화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그래, 나 대충 알고 있어. 세계 도시, 뉴욕 알고 있어. 뭐 세계화, UN 알고 있어. 이렇게 자칫 대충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머무르고 있거나 자만하다가 고득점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회는요, 전반적으로 두루두루두루두루 이해해야 된다. 그 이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각종 제도, 각종 사회 현상, 각종 지리, 지역에 대한 관심들을 계속해서 펼쳐나가야 돼요. 그러면 이 관심들을 어떻게 내 것으로 소화할 것이냐라는 게 중요하다라고, 바로 이 부분인데요. 이 포인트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 제가 첫 번째 말씀드렸던 문장 있죠? 개념 없이 만점 없다. 그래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내가 얼마나 개념을 익히고 있는지 나만의 비법, 나만의 소스, 즉 나만의 노트를 만드셔야 됩니다. 그 노트 속에 보면 여러분들이 중학사회에서 보면 인권도 있고 법도 있고 도시화도 있고 여러 가지 각 단원이 있죠. 그 단원마다 특히 내신에서의 핵심은 바로 우리 학교 선생님께서 어떻게 정리를 했고 어떻게 이해시켜주고 있는가, 이게 핵심이잖아요. 이걸 적어야 돼요. 아, 이 단원에서는, 이 도시에서는, 이 인권에서는, 이 사상에서는 무엇이 개념이고 이 개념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구나를 여러분들이 자신만의 노트를 만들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것을 강조하고 싶어요. 그러면 이 개념이 서고 나름대로의 노트를 통해서 형성이 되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만났을 때 아직은 중학사회는 고교 내신하고 다르기 때문에 절대평가잖아요. 내 자신과의 싸움이거나 아니면 내 수업에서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과의 어떻게 보면 두뇌 플레이? <laughs> 그러니까 선생님이 내는 문제를 내가 맞추면 되는 거잖아요. 다른 학생들과 비교할 필요가 없다. 따라서 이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몰입도, 집중력을 갖고 쫙쫙쫙 <laughs> 학습하시면 중학사회에서 여러분들이 고득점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교육과정이란 좀 어려운 얘기를 드릴게요. 이 교육과정을 말씀드리는 부분은 어떤 거냐면 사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다양하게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부터 인권, 법까지 있지만 이게 원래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출발을 합니다. <laughs> 초등학교 4학년? 웬걸? <laughs> 아니에요. 했어요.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분들이 자신의 주변부터 확대하는 과정들을 겪었어요. 그걸 조금 더 넓게 그리고 좀 더 깊게 학습하는 과정이 중학사회 핵심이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철저하게 익혀두면 문제 갔을 때 막힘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개념 없이 만점 없다. 여러분들 끝까지 자신만의 노트로 정리해 나가면서 중학사회의 최고의 득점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파이팅!